네, 안녕하세요. 깡벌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분들의 요청으로 스킬 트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녹화를 켰습니다. 우선 제 스킬창부터 보면서 말씀을 드리자면 스킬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전부 다 마스터를 하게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채집이나 제작이나 전투, 그리고 직업 스킬, 마지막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투 레벨이 71부터 찍을 수가 있어서 실제적으로 여기까지가 현재 찍을 수 있는 스킬을 전부 찍은 상태고, 그래서 딱히 순서가 중요하지는 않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오픈부터 모든 일정을 다 해오면서 차례대로 하나씩 찍을 수 있는 게 생겼을 때 바로바로 찍어줬고, 저같이 오픈부터 쭉 해오신 유저분이시면 저와 비슷하게 다 찍거나 거의 다 찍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하지만 하루 일정을 다 못한다거나 스킬 포인트, 신화패 이런 거를 얻을 수 있는 일정들을 못할 경우에는 여기까지 오기가 생각보다 한참 걸리고, 그리고 스킬을 찍을 수 있는 신화패 그리고 스킬 포인트가 모였을 때 어떤 걸 찍어야 될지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데, 그럴 때 조금이나마 선택의 폭을 좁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. 일단 채집하고 제작, 전투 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왼쪽 편에 위치한 메인 스킬 같은 경우엔 스킬 포인트나 신화패가 별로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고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무조건 다른 스킬들을 제껴놓고 이 스킬들은 레벨이 될 때마다 무조건 먼저 찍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일단 본인이 라이프 애프터를 플레이를 하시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뭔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 그거를 먼저 본인이 골라놓고, 그래야 전투 쪽이던 제작 쪽이던 채집 쪽이던 어떤 걸 먼저 찍을지 고를 수가 있겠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장원렙이 낮거나 스킬을 많이 못 찍으셨다면 하루 일정을 수월하게 할 수 있는 채집 쪽을 먼저 찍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선택은 본인의 몫이기는 합니다만 직업에 따라서 선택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. 어쨌든 저의 추천대로 채집을 우선적으로 선택하는 경우에는 일단 채집 스킬을 보시면은 요렇게 스킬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맨 윗줄에 있는 초급 벌목술, 초급 채광술, 초급 채집술, 요것들 같은 경우에는 그 상위 자원을 캘 수 있는 도구를 만들 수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요렇게 세 가지를 제일 먼저 찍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, 그 다음으로는 이 채집 강화 칸에 있는 요 스킬 3개를 그 다음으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찍게 되면은 버튼이 하나 생기는데, 그 버튼을 쭉 누르고 있으면 예를 들어서 벌목 같은 경우에는 나무를 5번 때리는 효과를 한 방에 기를 모아서 한 방에 때려주는 그런 스킬이고, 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5방을 한 번에 치면서 치명타 확률까지 증가가 되는 그런 스킬이기 때문에 요거를 제일 먼저 찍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, 그리고 그 아래 스킬 같은 경우에는 나무나 바위 같은 경우에 한번 클릭을 해 놓으면 그 자원이 다 캐질 때까지 자동으로 채광이나 벌목을 해주는 그런 스킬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그 다음으로 중요하니까 요걸 두 번째로 찍어주시고, 그 다음으로는 근검 절약, 요거는 내구도 소모가 감소되는 건데 이거를 안 찍었을 때랑 마스터 했을 때랑은 확실히 체감이 됩니다. 도구가 내구도가 다는 게 확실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요거를 세 번째로 해서 추천을 드리고, 일단은 채집에서는 요렇게만 찍어주시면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2차 자원 확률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안 찍어도 일단은 그 자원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라서 채집에서는 요렇게 6가지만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전투나 제작 쪽에서 중요한 스킬들을 먼저 배우고 이 2차 자원 확률이 올라가는 스킬들은 나중에 찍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으로는 전투를 우선적으로 선택한 경우에는 말 그대로 전투 스킬이기 때문에 전투에 필요한 스킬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왼쪽 맨 위에 있는 초급 전투 훈련이라는 스킬인데 설명에 써있다시피 피해가 10%나 증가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엄청 중요한 스킬이죠. 요거를 제일 먼저 찍는 걸 추천을 드리고, 그 다음으로 공격력을 올려줬으면 방어력도 올려줘야 되겠죠. 요거 같은 경우에는 피해 10% 감소, 그리고 폭발 피해 9% 감소가 되는 스킬이기 때문에 요거를 두 번째로 찍어주시고, 그 다음으로 빠른 장전, 요거 같은 경우에는 PVP 상황에서 장전을 하다가 죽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장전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더 유리하기 때문에 요거를 세 번째로 추천을 드리고, 그 다음으로는 탄창 확장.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장전되는 총알의 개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싸움을 할 경우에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가 있겠죠. 요거를 네 번째로 추천드리고, 그 다음으로 민첩한 발걸음이라는 스킬인데, 이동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무빙을 칠 때 훨씬 더 효과적으로 총알을 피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이기 때문에 다섯 번째로 추천을 드리고, 그 다음으로는 이제 면밀한 계획이라는 건데, 일정을 돌거나 그러다 보면은 총기의 내구도가 너무 금방금방 닳게 되는데, 이 스킬을 배우면은 그나마 조금이라도 내구도가 덜 달기 때문에 요거를 여섯 번째로 추천을 드리고, 그 다음으로 충분한 보급이라는 스킬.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탄약함을 만들어서 총알을 충전하게 됐을 때 그 탄약함에서 소모되는 탄약량이 감소되는 스킬이기 때문에 요것도 일곱 번째로 추천을 드립니다. 이 순서대로 일단 찍어주시고, 그런 다음엔 채집 쪽에서 못 찍은 스킬들을 찍어주신 다음에 나머지 전투 스킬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제작인데, 제작은 제작 직업이 아니고서는 그닥 중요하다거나 필요한 거는 없습니다. 일단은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건 휴대용 배합에서 정교한 탄약함을 만들 수 있는 이 탄약 보급이라는 스킬, 그리고 무기랑 방어구를 본인이 직접 만들었을 때 강도가 30% 증가하는 견고한 무기랑 단단한 방어구, 요렇게 세 가지를 추천을 드리는데, 여기서 강도는 장비를 수리할 때 그 내구도가 증가를 하면서 강도가 조금 깎이게 되는데, 여기서 강도가 0이 돼버리게 되면 장비를 더 이상 수리를 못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이기는 하지만, 레벨이 낮으시다면 어차피 이 사용하는 무기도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일정을 하시거나 전투를 할 때 필요한 채집 쪽이나 전투 쪽을 먼저 다 찍으신 뒤에 제작 쪽을 찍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남는 거는 직업 스킬인데, 직업 스킬 같은 경우에는 각 스킬별로 여유가 될 때 한 개씩만 우선적으로 찍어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공통 스킬인 채집, 제작, 전투 스킬을 다 찍어주신 뒤에 찍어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스킬 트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뭐 결국에는 정해진 루트는 없습니다. 스킬 포인트가 뭐 정해져 있는 게임도 아니고 어쨌든 결국에는 다 찍게 되는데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나마 뭐 지금 당장에 필요한 게 뭔가 생각을 하셔서 이거다 싶은 거는 그냥 찍으시길 바랍니다. 주변의 분들을 보시면 스킬을 가지고 너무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길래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